백내장 수술 전 주의사항이라고 하면 팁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백내장 수술 하는 달부터 시작해서 한 일주일 정도는 눈에 물을 닿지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하러 오시는 날 당일에는 몸을 깨끗하게 하시고 샤워 좀 하시고 머리도 감고 그렇게 오시면 훨씬 청결하게 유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이후에 수술 후에 못 씻는 일도 좀 적지 않을까 싶습니다. 두 번째는 저희가 처방을 해드리는 안약들이 있습니다. 예방적인 항생제, 예방적인 엔세이드라고 하는 비스테로이드성 안약을 저희가 처방을 해드리는데, 수술 후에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조절을 하는 안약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두 가지 안약을 수술 후 이틀 또는 삼 일 전부터 안약을 꼭 두 번씩, 네 번씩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, 안내문에 저희가 드리게 되는데 그 안내문을 잘 보시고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연세가 있거나 나이가 있거나 또는 수술하기 전에 건조증이 있으셨던 분들이 계시는데, 수술하기 전부터 안약이라든가 인공눈물약 같은 걸 사용하셨으면 꾸준하게 사용을 하셔서 건조증 상태를 좀 좋게 하셔서 수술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경구약, 드셨던 약들인데요. 어, 혈압약을 드셨거나 혈전용해제 또는 이제 순환기 약들, 다 뭐 신경과 약들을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저희는 특별한 이유가 아니고서는 약을 중단하지 않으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즉 기존에 있는 혈압약이라든가 혈전용해제 같은 것들을 다 드시고 수술하셔도 괜찮으시니까 그 약들을 빼고 드시지 마시고 다 드시고 오시고, 만약에 혹시 의료진이 어떤 약들은 드시지 마십시오 라고 설명을 해드렸다면 그 해당하는 약만 드시지 마시고 나머지 드셨던 약들은 다 드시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고혈압약을 혈압약도 빼고 수술하시는 날 안 드시고 오시는 경우들이 생기는데, 혈압이 수술하기 전에 막 올라갑니다. 긴장을 하게 되니까 이백십, 백구십씩 올라가면 또 그걸로 인해서 수술을 또 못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당일날 혈압 때문에 수술 못하시는 일 없도록 기존에 드셨던 약들은 좀 드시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단 망막 수술이라던가 피가 많이 나실 수 있는 수술들 하시는 경우에 있어서는 필요에 따라서 약을 제한을 해드리니까 약 드시는 것들 조금 잘 조절해서 오셔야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